네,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자, 양심카의 채널이 어느덧 4만 명을 앞을 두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4만 명의 기념으로 저희들이 자그마한 이벤트 한번 준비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양심카의 골든타임 소화기를 앞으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100분을 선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릴까 합니다. 자, 이 양심카 골든타임 소화기는요, 이 의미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돼야 되는 그런 존재의 물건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도움을 받았던 양심카의 그런 의미를 되새겨가지고, 네, 남을 도울 수 있는 혹은 내 재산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소화기로서 역할을 할 것 같고요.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양심카가 되기 위해서요, 이런 이벤트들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앞으로 영상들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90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G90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 오늘도요, 양심카에서 또 한 번의 좋아하실 차량인 바로 E300 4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요, 2020년식의 7만 킬로대 차량입니다. 금액이 비쌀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굉장히 저렴한 3천만 원대 차량으로 판매할 거고요. 저 3천만 원대 중에서도 비교하실 수 있는 굉장히 전국 최저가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검정에 안쪽에 모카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요, 핸들 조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이해하시면서 조금 더 운행하시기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해드릴 차량은 바로 벤츠에서 판매를 많이 하고 있는 정말 대형 볼륨 모델입니다. E클래스 중에 E300 휘발유 차량이고요. 4매틱의 익스클루시브 모델 준비했습니다. E300 중에 가장 비싼 모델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요. 이번 차량의 차량 번호 7201입니다. 2019년 12월 등록에 2020년형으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7만 킬로 적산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은요, 뒤에 백판이라고 하는 이 범퍼 쪽 하단 부분이 교환이 되어 있는데요. 뭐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용도는 있습니다. 자, 외관 색상은 검정색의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시트는요, 모카색, 그러니까 브라운 시트가 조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라고 하는 특징은요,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아실 텐데요. 모카 시트랑 잘 어울리고요. 신차 가격은 8,500입니다. 신형의 모델들이 지금 1억 원에 육박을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비싼 금액에 이제 E클래스가 판매되는데요. 사실 신차를 구매하시는 금액들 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예산을 가지시는 이 차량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자, 3천만 원대로 판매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핸들 조향이 추가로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반자율 주행, 그러니까 차 간거리 유지하시면서 핸들 조향까지 들어가는 그런 똑똑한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차선 유지까지 들어가니까 보험료 할인 받으실 수 있고 전국 최저가를 지향하는 2000cc의 휘발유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하나씩 외관부터 설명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차량은 E클래스입니다. Exclusive 차량이고요. 핸들 조향에 들어가 있는, 그리고 차간거리 조절이 되는 그런 차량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쪽에 보시게 되면 S클래스처럼 지금 레이더 센서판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 카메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around view 카메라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exclusive 모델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신차 가격이 8,500 정도 했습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내놓았고, 당연히 multi-beam LED 라이트가 적용되기 때문에 1초에 100번까지 연산이 되는 굉장히 똑똑한 지능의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E300을 찾으시는 분들이 이 2000cc가 조금 안 되는 이 엔진을 통해서 뭐 세제 혜택이라든지 혹은 연비의 혜택, 그리고 유류비의 혜택 이런 것들을 받으시길 원해서 많이들 선택하시는데요. E클래스야말로 그리고 exclusive야말로 정말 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양하게 존재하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과 그 다음에 크롬의 몰딩들 이런 것들이 정말 조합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E300이라고 하는 마크와 2000cc 휘발유죠. 그리고 4매틱이라고 하는 4륜구동 체계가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보시게 되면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는데요. 이 벤츠 마크와 뒤에서 보시면 리어 램프에 이렇게 은하수를 뿌려놓은 듯한 느낌의 이런 별들의 형태들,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형용할 수조차 없는 그런 안쪽에 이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안쪽 공간들 넓게 넓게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exclusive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 레버를 통해서 앞에 좌석 시트를 눕히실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큰 물건들을 실으시고 가시는 경우들이 가끔 생기실 겁니다. 그럴 때는요, 이렇게 앞좌석 시트를, 그러니까 두 2열의 시트를 앞으로 이렇게 넘기실 수 있는 기능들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크걸이도 마련돼 있어서 장바구니 같은 거 양쪽으로 이렇게 딱 걸으셔가지고요, 안전하게 좀 이용하실 수 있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이런 수박 같은 걸 걸어놓는데 용도로 많이 썼거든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 장보시기도 굉장히 편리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공간들 넓게 뚫려져 있기 때문에 뭐 큰 짐들 실으시거나 뭐 골프백 같은 거 실으실 때 문제는 크게 없어 보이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약간의 스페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또 보관하실 수 있는 부분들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버튼은요, 이렇게 눌러서 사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kicking 방식으로 닫을 수 있는 그런 형태도 이 차량에서 다 녹아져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실루엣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벤츠 차량 하면 여기 C필러가 둥그스름하게 하나의 형태로 두껍게 들어가는 게 이 차량의 특징인데요. BMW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깎아지는데 벤츠는 이렇게 형태로 되어 있는 느낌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실루엣들이 반달 형태의 유리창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정말 멀리서 봐도 이 벤츠구나, E클래스인지 X클래스인지 뭐 C클래스인지 약간 혼동이 되실 정도로 이 패밀리 룩을 관장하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국가에서 그리고 다양한 나라에서 이 벤츠 차량을 많이 선호하는 이유가 이런 내용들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되고요. 역시나 뭐 품질 관련해서도 말씀들이 많겠지만 이번 차량 E클래스 300입니다. E300에 그리고 추가 옵션이 핸들 조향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기능적인 부분들까지, 옵션적인 부분들까지 아, 이 정도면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하시게 될 겁니다. 특히나 수입차를 구매하시는 이유는요, 국산차에서는 대놓고 옵션이 있는 표현을 하고 있지만 이 수입차들은 가끔씩 은연중에 내가 몰랐던 기능들을 운전하시면서 느끼게 되는 그런 기분들의 묘미가 또 충분히 있으니까요. 사용해보시면 좋겠고요. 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색상 또한 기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문을 열었습니다. 모카 시트 너무나 좋아하시죠? 외관은 검정과 실내는 모카 이렇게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역시나 나파 가죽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상단 부위는 가죽으로 마감이 되고요. 스티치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rear door trim이 나무결의 형태로서 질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만져질 때의 부분들까지 느낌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E400은 여기가 피아노 트림으로 적용되는데 아무래도 그것보다는 등급이 하나는 낮은 E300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의 차이들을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그래도 E300 익스클루시브 4매틱 차량은요, 가장 비싼 모델의 볼륨 모델입니다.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당연히 들어가고요. 반대편 시트 조절하실 수 있고 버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고요. 가짜 아닙니다. 진짜로 들어가기도 하고요. 안쪽에도 스티치 라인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톤의 배치들을 약간씩 변경하면서 tone on tone의 배치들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들, 이 차량의 옵션입니다. 요게 들어가거든요. 핸들 조향. 기존에는 요거까지는 들어가 있을 겁니다. 차선 유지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조향이 들어가지만 핸들 조향이 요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반자율이라고 하죠. 차량 간격 유지하실 수 있는 기능이 없었는데요. 여기 핸들을 보시게 되면 간격 유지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운전하시다가도 조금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기능들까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는 보조장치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익스클루시브는 아래쪽에서 위로 떨어지는 듯한 일자형의 시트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약간 안쪽에 있는 부분들도 잘 잡아줄 것 같은 형태의 시트 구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미 버킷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양쪽에 운전자를 잘 잡아줄 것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이 E클래스를 타시더라도 벤츠에 대한 승차감들을 충분히 느껴보실 수가 있겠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안쪽에 벤츠라고 하는 마크 들어가 있고 시트의 상태들 비교적 상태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근데 이런 데는 어쩔 수 없는 게 타고 내리면서 이거를 피하고 타실 수는 없습니다. 이 세단 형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타고 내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걸림은 있다라는 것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실내 한번 타면서 시동 걸어보고 안쪽 옵션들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타봤거든요. 자, 일단 불을 한번 제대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켜보고 키의 개수 말씀드리면 이렇게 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가죽 키 케이스가 되어 있고 하나는 일반 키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가 두 개가 있으니까 요거 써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도 유리막 코팅까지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번 차량도 유리막이 되어 있다라는 상태 말씀드렸고요. 요거 유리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물론 이 보상 받으시는 거에 대한 추가적인 부분은 있겠지만 뭐 디테일링 샵에서 하시는 뭐 정말 200만 원짜리 유리막 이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희도 중고차지만 이런 걸 좀 해드려서 깨끗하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을 좀 표현을 하고 있고요. 자, 이번 차량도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2000cc의 휘발유 엔진입니다. 자, 제가 앞에 있는 계기판 키로수를 말씀드리면 74,700km입니다. 그래서 7만 킬로대 차량이라는 걸 말씀드리겠고요. 자, 계기판 보여드리기 전에 핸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들은요, 19년 이후부터 바뀌어진 핸들의 모양이죠. 그래서 간단한 구성들을 갖추고 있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의 모양들이 여기 뒤로 빠졌었는데요. 이제는 핸들 안에 다 들어가면서 조금 더 조작하시기 편한 부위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 차간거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S클래스의 형태를 좀 닮은 핸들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운데 홈커버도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막 클락션 같은 거 누르시는 경우들이 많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누르시기도 굉장히 편리한 구성들, 그리고 벤츠 마크가 딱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느 누가 봐도 벤츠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차량이 되겠고요. 제가 Red Moon이라고 하는 색상의 ambient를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런 색상들은 계속해서 바뀌지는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자식 디지털 클러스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내용들을 구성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혜택이 있고요. 뭐 HUD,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까지, 미디어, 그 다음 노래까지 다 조절하실 수 있고요. 역시나 서비스 들어가시게 되면 이런 뭐 타이어라든지 정비 알림 주기 이런 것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 보조장치 같은 경우는 차량 간격 유지할 수 있는 기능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은 트립에 놔둬서 이런 식으로 주행을 하시다가 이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고개 들어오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들어가고요. 지금 계속 반짝반짝반짝 하고 있죠. 요게 multi-beam LED 라이트가 계속 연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디에 빛이 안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똑똑한 라이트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이제 비용이 좀 비싸긴 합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계기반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이 딱 나오고요. 물론 벤츠에서 쓰는 내비게이션은 조금은 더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거는 뭐 이제 개인 성향이 차이니까요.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라디오, 미디어, 전화, 연결 들어가시게 되면 이 휴대폰과 연결할 수 있는 기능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뭐 차량에 들어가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트 조절 가능한 것들, 그리고 Dynamic Select를 통해서 운전하실 때의 재미들을 한번 느껴보실 수가 있겠고, 보조장치를 통해서 아까 뭐 교통표지판 읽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액티브 브레이크까지 조절이 되시고, 라이트 설정 들어가시게 되면 아까 ambient light 요거 multi color가 적용되는 건 18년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색상이 계속 유기적으로 바뀌는 테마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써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 내려가시면 차량 설정에서요, 뭐 벨트 잠김, 음향 자동, 뭐 자동 미러 잠김 이런 것들까지, 이지 액세스 이런 것들까지 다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써보시면은 다양한 구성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벤츠가 옵션이 없다라고 하는 차들도 있겠지만 이번 차량은 그렇지 않고요. 그 다음에 column shift를 위로 올리시게 되면 around view랑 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한 차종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옵션들이 있는 걸 많이 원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역시나 이 우드 트림에 대한 마감들, 하지만 이 아래쪽에는요 그냥 하이 글로시 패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스크래치에 취약은 합니다. 하지만 E클래스라는 점에서, 그리고 ambient light가 양쪽에 딱 다 나오니까 또 고급진 느낌들은 또 빠짐이 없는 그런 차량이 되고, 또 시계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조절들 따로 뭐 시계 보시면서 운전하시다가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계 보시면서 운행하시기도 재밌는 차량이 되겠고요.
반대편에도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조절 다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절 다 되고요. 알아서 꺼질 수 있는 기능들까지 제가 이렇게 마련해 놨으니까 뭐 타시기 전에 이 시트 조절들도 제가 미리 알아서 이렇게 딱 조절할 수 있으니까 운전하시다가도 불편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BMW와 아우디 차량에서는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이 자동이거든요. 하지만 이 클래스는 여기 수동이라는 점, 이게 좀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뭐 선루프가 있다는 <laughs> 점에서 만족을 하신다라면야 뭐 그런 부분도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만든 건 아니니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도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면요, 안쪽에 공간들 뭐 그렇게 부족하진 않습니다. 일단 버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기 때문에 뒤에 스피커가 두 개가 추가로 들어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열선 시트까지는 들어가 있는 모습들, 우드 트림의 마감 소재들, ambient light의 색상 조절들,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고요. 자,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온통 브라운색이죠. 이 발판에 있는 요런 매트도 브라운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브라운이고 브라운이고 안전벨트도 브라운이고 이런 것들이 확실히 8,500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을 주실 만한 포인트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역시나 뒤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죽 상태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또 에어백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 에어백이기 때문에 또 후석에 있는 안전에 대한 것들까지 챙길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자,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굉장히 얇은 시트의 형태입니다. 하지만 상당히 쓰실 만한 편안한 시트의 좌석이니까요. 이런 부분의 디자인을 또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뒤로 한번 타봤습니다. 뒤에 타시게 되면 따로 독서등이 뒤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옷걸이도 사용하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안쪽으로 깊게 파져 있는 이런 공간들 때문인지 무릎 공간들이 충분히 나오고요. 그로 인해서 이 안쪽에서의 좀 공간감들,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마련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앞좌석을 더 당기면 더 공간이 많이 남겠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 말씀을 드리게 있겠고요. 내리시게 되면 여기에 뒤에 있는 패널도 전부 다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그냥 그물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수입차에 대한 내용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소리가 많이 나는 분들, 닿는 부위에 대한 부분들은 직물로 처리하면서 확실히 이 소음을 줄이겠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엿보여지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역시나 안쪽에는 이렇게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이 간단한 이 충전구 부위들이 있겠고요. 시거잭도 들어가고요. 가운데 있는 센터 armrest를 내리시게 되면 이런 공간들 화려한 식의 이렇게 들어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컵 홀더가 있는데 컵 홀더도 따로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안 쓰시게 되는 경우에 이 통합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요, 이렇게 개별적으로 쓸 수 있는 것들까지 상당히 공간 활용을 잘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 또 이렇게 카시트 설치하지 않습니까? ISOFIX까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를 레버를 빼시면 이쪽에 ISOFIX 거치하실 수 있는 부분에 있는 그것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먼지가 또 빠지지 말라고 이렇게 마개도 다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ambient light 색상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모카 시트라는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E300 Exclusive 4매틱 준비되어 있는 2020년식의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3천만 원대 전국 최저가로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E클래스는 정말 많은 만인의 대상에 좀 부러움을 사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S클래스라고 하는 정말 하이엔드급의 차량이 있겠지만요, 뭐 그런 차량을 운행하시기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뭐 나라에서 받는 이런 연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더 높은 차량을 선택하시기가 조금 애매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요, E클래스 중에 또 E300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선택을 많이 하시고요. 좀 젊은 타겟층을 가지고 있는 AMG 라인도 있겠습니다만 그것보다는요, 이 서스펜션이 조금 더 1cm, 2cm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승차감에 조금 더 혜택이 있으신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안쪽에서 나파 가죽들과 그리고 모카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더욱더 예쁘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이 핸들 조향 옵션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사륜으로 좀 안전하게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신차 가격은 뭐 8,500 정도 이렇게 했었는데요. 뭐 벤츠는 뭐 지금에 와서야 뭐 E클래스 가격이 너무나 비싸죠. 거의 1억 원에 해당하는 가격까지 올라갔는데요. 그렇게 비싼 금액을 주시고 E클래스 사시는 것보다는요, 이 중고차를 통해서 조금 더 가성비 있게 노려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제 소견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판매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심카에서 이번 차량의 판매 가격은 3,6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이런 차량을 보시기 원하시는 분이라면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도 역시나 가격대가 좀 저렴해서인지 금방 나갈 것이라고 예상이 되니까 이런 것들 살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고요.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인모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